이야, 아니 여기는 보세요. 그냥 차들이 꽉 차 있어. 차댈 데가 없어요. 여기도 그렇고 저 뒤에까지 저기도, 저기도 지금 주차장인데 꽉 차 있어요. 여기 오리마을, 오리, 오리 숯불 해장구이, 단호박 훈제구이. 야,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 손님이 많을까요? 야, 저도 그냥 맛이 궁금해집니다. 오리마을, 네, 명품 오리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아니 주차장에 손님이 그냥 차들이 꽉 차 있다는 건 손님도 꽉 찬 거 아니에요?
네. 네. 맞습니다.
야, 여기는 오리집인데 제가 장사 이렇게 잘 되는 집은 처음 봤거든요. 예? 아, 오, 오, 와,
처음 보셨죠?
자동으로 쑥 올라오네요. 아, 아, 여기는 여기다 하고.
여기다 하고.
야, 오,
아, 먹음직스럽죠?
죽인데. 아니, 일단은 죽입니다. 그냥 소리 죽이고, 일단은 냄새가 죽입니다.
어, 소리 죽이고, 어이. 아, 냄새가.
예, 냄새가 그 오리의 구수한 향이 있잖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그게 딱 나는데 아주 미치겠습니다, 진짜.
아, 그러시죠?
여기는 전문이 오리 전문 아니에요.
오리 전문입니다.
예, 오리도 뭐 여러.
예. 생, 생오리 숯불구이.
근데 오리가 이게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가지고 이게 오리가 좋다 그랬잖아요.
맞습니다. 예. 네네.
그죠?
뭐, 살도 안 찌고, 뭐, 노화 예방에도 좋고, 뭐, 아주 좋은 데가 많습니다.
예. 예.
여성분들 특히 좋고.
그러니까요. 아니 근데 남녀 다 좋은 거죠, 이거 우리 몸에 오리 이거 이거.
네. 다 좋죠. 남녀노소.
예. 아, 사장님, 이 오리 맛이 진짜 아주 귀에 단맛이 나네요, 이게. 왜, 왜 이러죠?
바로 도축한 거, 바로 해서 오니까 신, 신선하니까.
네. 예.
예.
아, 이거 도축에서 바로 오는 겁니다.
바로 온 겁니다. 예.
어디서 도축하는 거예요?
포천에서, 어, 농장에서 바로 잡아서 꼬치 꽂아서 바로 옵니다.
네. 예. 이걸 하나 드시고, 어, 요 오리를 자랑을 좀 해주세요.
<laughs> 오리 자랑.
예.
이 오리가 그 어쨌든 최대한 신선하게 해서 소비자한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저희는 뭐 생고기를 고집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항상 드실 수 있습니다.
아주 질 좋은 오리고기 드시고 싶으실 때는 오리 요리가 드시고 싶으실 때는 어디로 옵니까?
오리마을, 사리마을 아닙니다.
네, 오리마을로.
오리마을.
네, 사리마을 아니고 오리입니다.
네.
네.